원각경. 원각경은 모든 중생이 본래부터 완전한 깨달음인 원각을 이미 갖추고 있다는 점을 밝히는 대승불교 경전으로 석가모니 부처의 설법을 담은 경전입니다. 깨달음이 새로 얻어지는 무엇이 아니라 번뇌와 분별이라는 착각이 걷히면 드러나는 본래의 마음 상태임을 설합니다. 이 경전은 수행자가 어떻게 망상과 집착을 알아차리고 내려놓아야 하는지, 또 선정과 지혜를 어떤 태도로 닦아야 하는지를 문답 형식으로 풀어내며, 특히 수행 과정에서 생기는 집착마저도 다시 집착이 될 수 있음을 경계합니다. 즉, 깨달음을 좇는 마음조차 내려놓을 때 비로소 고요하고 온전한 깨달음에 이른다는 점을 강조하는 경전입니다. 청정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흔히 마음을 맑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번뇌를 없애야 하고 생각을 줄여야 하며 욕심을 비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원각경은 이 모든 접근을 조용히 뒤집습니다. 맑아져야 할 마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본래 맑은 마음을 흐리게 보는 착각이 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원각경에서 말하는 깨달음은 새로운 무엇을 얻는 일이 아닙니다. 모르는 것을 아는 것도 아니고 부족한 것을 채우는 일도 아닙니다. 깨달음이란 이미 그러한 것을 그러하다고 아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경전은 수행 이전과 수행 이후를 나누지 않습니다. 번뇌의 마음과 깨달은 마음을 둘로 가르지도 않습니다. 다만 묻습니다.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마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고. 사람이 괴로운 이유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마음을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생기면 그것이 나라고 여기고, 감정이 일어나면 그것이 진실이라고 믿고, 불안이 오면 그것이 현실이라고 판단합니다. 원각경은 이 모든 과정을 착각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착각은 잘못된 판단이라는 의미를 넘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만들어내는 힘, 그리고 그 만들어진 것에 스스로 묶이는 작용을 뜻합니다. 원각경은 이 작용을 마음의 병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다만 마음의 습관이라고 말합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병이라면 고쳐야 하지만 습관이라면 알아차리면 됩니다. 원각경의 수행은 고치려는 수행이 아니라 알아차리는 수행입니다. 그래서 이 가르침은 수면과 명상, 고요한 법문에 매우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사람은 잠들지 못할 때 늘 같은 방식으로 스스로를 다그칩니다. 왜 이렇게 생각이 많을까? 왜 이렇게 마음이 복잡할까? 왜 아직도 잠들지 못할까? 그러나 원각경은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마음을 흔들고 있다고 말합니다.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감정이 올라오는 것도 잘못이 아닙니다. 그것을 나라고 붙잡는 순간 마음은 고요를 잃습니다. 원각경은 이 붙잡음의 구조를 아주 차분히 풀어보입니다. 마음에는 세 가지 작용이 있습니다. 보는 작용, 분별하는 작용, 그리고 집착하는 작용입니다. 보는 것 자체는 고요합니다. 그러나 분별이 시작되면 좋고 싫음이 생기고 집착이 더해지면 불안과 두려움이 만들어집니다. 원각경은 말합니다. 보는 작용 자체는 청정하다고, 분별과 집착이 그 위에 더 씌워질 뿐이라고. 그래서 청정은 새로 만들어야 할 상태가 아니라 분별이 멎을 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성품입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의 삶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생각을 없애라고 하지 않고 감정을 끊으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것이 본래의 나가 아니라는 사실을 조용히 가리킵니다. 사람이 가장 지칠 때는 마음이 너무 많이 움직일 때가 아니라 그 움직임을 자기 자신이라고 믿을 때입니다. 원각경은 이 믿음을 풀어줍니다. 풀어준다고 해서 무언가를 빼앗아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본래의 평온을 돌려주는 일에 가깝습니다. 고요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미 있습니다. 다만 소리가 많은 것이 아니라 소리에 마음이 끌려가고 있을 뿐입니다. 원각경은 이 끌려감을 멈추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끌려가고 있음을 알아차리라고 말합니다. 알아차림에는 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집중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 마음을 그대로 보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잘 보고 있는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이것이 수행인지 아닌지를 따지지 않는 것입니다. 원각경은 그 따짐마저도 마음의 또 다른 작용이라고 설명합니다. 청정은 판단이 멎을 때 드러납니다. 깨달음은 애쓰지 않을 때 가까워집니다. 착각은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니라 알아차릴 대상입니다. 마음은 통제의 대상이 아니라 이해의 대상입니다. 이 가르침은 지금 이 시간, 잠들기 전에 고요한 순간에 특히 깊이 스며듭니다. 잠은 노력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경계가 풀릴 때 찾아옵니다. 원각경은 그 경계를 하나씩 조용히 내려놓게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생각은 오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이 당신을 흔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하늘을 지나가는 구름과 같고 마음은 그 구름을 비추는 하늘과 같습니다. 원각경은 하늘이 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미 하늘임을 잊지 말라고 말합니다. 착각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원각경은 깨달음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무엇을 착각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합니다. 왜냐하면 깨달음은 새로운 상태로 이동하는 일이 아니라 이미 있는 것을 가리고 있는 요소를 알아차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흔히 생각합니다. 나는 지금 번뇌 속에 있고 언젠가는 깨달음의 상태로 가야 한다고. 그러나 원각경은 이 생각 자체가 가장 깊은 착각이라고 말합니다. 번뇌와 깨달음을 서로 다른 두 상태로 나누는 순간 이미 마음은 분별 속으로 들어갑니다. 원각경에서 말하는 번뇌란 마음이 더러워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이 본래 맑지 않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번뇌란 맑은 마음 위에 잘못된 이해가 겹쳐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번뇌는 마음의 본질이 아니라 마음의 오해입니다. 이 오해는 아주 미세하게 시작됩니다. 먼저 어떤 생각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 그 생각을 내 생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나 자신과 동일시합니다. 이 순간부터 마음은 고요를 잃기 시작합니다. 원각경은 이 과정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고통은 이 동일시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나를 대표하고 감정이 나를 규정하고 상황이 나의 가치가 됩니다. 그러나 원각경은 묻습니다. 그 생각이 오기 전에도 당신은 존재하지 않았습니까? 생각이 없을 때 마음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감정이 잠잠해질 때 존재가 멈추는 것도 아닙니다. 원각경은 생각과 감정이 존재의 조건이 아님을 끊임없이 상기시킵니다. 깨달음이 가려지는 이유는 마음이 너무 많이 움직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움직임을 실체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파도가 일어나도 바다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파도만 바라보면 바다가 보이지 않게 됩니다. 원각경은 파도를 멈추려 하지 않습니다. 파도가 잘못되었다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파도가 바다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원각경이 말하는 지혜의 시작입니다. 사람은 고요해지려 할수록 오히려 더 시끄러워지는 경험을 합니다. 생각을 없애려 할수록 생각은 더 선명해집니다. 원각경은 이 현상을 실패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고요해지려는 시도 자체가 또 하나의 마음 작용이기 때문입니다. 고요해져야 한다는 생각, 지금은 고요하지 않다는 판단, 이 둘이 겹쳐질 때 마음은 더 긴장합니다. 원각경은 이 긴장을 풀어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긴장을 그대로 보라고 말합니다. 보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당신을 묶지 못합니다. 이것이 원각경의 수행 방식입니다. 무언가를 고치거나 제거하지 않고 알아차림으로 자연스럽게 힘을 잃게 합니다. 원각경은 마음을 하나의 실체로 보지 않습니다. 마음은 끊임없이 일어나는 작용의 흐름입니다. 생각이 일어나고 느낌이 생기고 분별이 더해지고 집착이 만들어집니다. 이 모든 과정은 자동적으로 일어납니다. 문제는 이 자동적 과정을 자유의지로 착각하는 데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믿고 나는 이런 감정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원각경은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은 조건이 모여 잠시 나타난 현상일 뿐이라고. 조건이 바뀌면 생각도 바뀌고 감정도 바뀌고 집착도 약해집니다. 그렇다면 그 모든 것을 진짜 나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원각경은 이 질문을 아주 조용히 던집니다. 수면과 명상의 순간에 이 가르침은 더욱 분명해집니다. 잠들기 직전 생각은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감정도 느슨해지고 분별도 흐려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원각경은 이 경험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이 순간이야말로 생각과 존재가 서로 다르다는 사실을 몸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잠들기 전의 고요는 깨달음의 축소판과도 같습니다. 아무것도 애쓰지 않아도, 아무것도 붙잡지 않아도 존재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원각경은 이 상태를 붙잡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유지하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경험을 통해 우리가 평소에 무엇을 착각하고 있었는지를 알아차리라고 말합니다. 착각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닙니다. 착각을 없애려는 순간 또 다른 착각이 만들어집니다. 원각경은 착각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 스스로 힘을 잃게 합니다. 빛을 비추면 어둠이 사라지듯이 알아차림 앞에서 착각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이 과정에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금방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 전부입니다. 원각경은 지금 이 순간이 이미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깨달음은 미래의 목표가 아니라 지금의 이해 속에 있습니다. 청정은 도달해야 할 상태가 아니라 항상 배경으로 깔려있는 성품입니다. 지금 이 고요한 시간에 이 말들이 완전히 이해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원각경은 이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마음이 조금 덜 붙잡고 조금 덜 판단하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원각은 드러나는 것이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원각경에서 말하는 원각이란 특별한 체험이나 비범한 상태를 뜻하지 않습니다. 원각은 둥글고 완전한 깨달음이라는 뜻이지만 그 완전함은 무언가를 더해서 이루어지는 완전함이 아닙니다. 이미 빠짐없이 갖추어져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원각경은 깨달음에 도달하는 길을 설계하지 않습니다. 단계를 나누지 않고 시간표를 제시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반복해서 말합니다. 깨달음은 가려져 있을 뿐 사라진 적이 없다고. 사람들은 흔히 묻습니다. 그렇다면 왜 나는 지금 이토록 흔들리는가? 왜 마음은 고요하지 않고 생각은 끊이지 않는가? 원각경은 이 질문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질문의 방향을 조용히 돌려놓습니다. 흔들림이 있다는 사실이 곧 청정이 없다는 증거는 아닙니다. 생각이 많다는 이유로 깨달음이 멀어졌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원각경은 흔들림 위에 놓여있는 배경을 보라고 말합니다. 그 배경은 언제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점을 이해하는 것이 원각경의 핵심입니다. 움직이는 마음만을 자기 자신이라고 여길 때 사람은 끊임없이 고요를 찾아 헤매게 됩니다. 그러나 움직임을 비추고 있는 바탕을 알아차릴 때 더 이상 고요를 얻으려 애쓰지 않게 됩니다. 원각경은 수행이라는 개념마저도 조심스럽게 다룹니다. 수행을 통해 청정해지려 한다면 이미 자신을 불완전한 존재로 전제하게 됩니다. 이 전제가 유지되는 한 아무리 수행을 해도 마음은 완전히 쉬지 못합니다. 그래서 원각경은 말합니다. 수행이란 무언가를 바꾸는 일이 아니라 잘못된 이해가 자연히 풀리도록 두는 일이라고. 이 풀림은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보면서 조용히 일어납니다. 청정은 애써 유지해야 할 상태가 아닙니다. 집중으로 붙잡아야 할 대상도 아닙니다. 청정은 판단이 잠시 멎을 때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이 드러남은 아주 평범해서 오히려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종종 깨달음을 특별한 체험으로 오해합니다. 강렬한 빛, 커다란 환희, 모든 문제가 사라지는 순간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원각경은 이 기대 자체가 또 하나의 착각이라고 말합니다. 원각은 조용합니다. 너무 조용해서 무언가 일어났다는 느낌조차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조용함 속에서는 마음이 더 이상 자기 자신과 싸우지 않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깊은 안심이 자리 잡습니다. 이 안심은 감정의 형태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쁨이나 평온이라는 이름으로 분명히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마음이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부족하다고 판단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원각경은 이 상태를 붙잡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유지하려 애쓰지 말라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붙잡는 순간 다시 마음은 긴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각경의 가르침은 항상 내려놓음으로 끝납니다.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닙니다. 삶을 등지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마음이 스스로를 쥐고 있던 힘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 힘이 풀릴 때 마음은 자연스럽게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수면과 명상의 시간에 이 가르침은 특히 잘 드러납니다. 잠들기 직전 생각은 느슨해지고 의도는 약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원각경은 이 경험을 깨달음의 힌트로 삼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존재는 유지됩니다. 아무것도 붙잡지 않아도 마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몸으로 느끼는 순간 마음은 더 이상 깨어 있을 이유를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각경은 잠들기 전에 고요를 소중히 여깁니다. 이 고요는 수행의 결과가 아니라 조건이 풀릴 때 자연히 드러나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고요 속에서 원각의 성품은 아주 부드럽게 드러납니다. 이제 무언가를 이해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법문을 마음속에서 정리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에 고요에 몸과 마음을 맡기면 충분합니다. 원각경은 그것이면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청정은 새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착각은 싸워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마음의 작용은 억눌러야 할 적이 아니라 이해되어야 할 흐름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원각경은 이해보다 안심을 먼저 놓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 그 상태 자체가 이미 원각의 빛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고요 속에서 마음이 조금 느슨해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더 깊이 들어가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돌아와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고요함이 오늘 밤 당신을 자연스러운 쉼으로 이끌기를 바랍니다.